태국인들이 주변 사람들을 가리키고 이야기하는 비밀 언어, 코드. 드디어 공개. 있잖아요. 정말 놀라운 얘기를 하나 해드려야겠어요. 제가 오 년 전에 태국으로 처음 이주했을 때 완전히 충격을 받은 일이 있거든요. 지금 우리가 앉아있는 이런 곳에서 주변에서 오가는 태국어 대화들을 듣고 있는데 완전히 압도당했어요. 그런데 정말 신기하고 흥미로운 걸 발견하게 됐죠. 몇 초마다 사람들이 누군가를 가리키는 거예요. 물론 손가락으로 직접 가리키는 건 아니에요. 여기서는 그게 무례한 행동이거든요. 대신 말로 가리키는 거였어요. 사람들을 구분하고 묘사하고 이야기하는 정말 놀라운 방식이 있더라고요. 우리 한국어와는 완전히 다른 방식이었어요. 처음에는 그냥 평범한 잡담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알고 보니 이게 전혀 무작정이 아니었던 거예요. 모든 태국인들이 본능적으로 알고 사용하는 완벽하게 체계화된 시스템이었어요. 마치 비밀 암호 같은 거였죠. 그때 생각했어요. 어떻게 저렇게 할 수 있지? 어떻게 사람에 대해 이야기하는 걸 저렇게 자연스럽고 쉽고 정확하게 할 수 있을까? 저는 대화에 끼어들려고 필사적으로 노력했는데 가장 기본적인 것, 그러니까 단순히 주변 사람들을 지칭하는 것부터 계속 막혔거든요. 이런 상황을 상상해 보세요. 파티에 가서 방 건너편에 있는 누군가에 대해 물어보고 싶다고 해봐요. 한국어로는 보통 저기 음식 테이블 근처에 파란 셔츠 입은 사람이라고 어색하게 말하잖아요. 그런데 태국 사람들은요? 정말 우아하고 간단한 방식으로 여러분이 누구를 말하는지, 그 사람이 어디에 있는지, 우리 사회적 공간에서 어떤 관계인지를 즉시 모든 사람에게 정확하게 알려주거든요. 아니면 시장에서 쇼핑하는 상황을 생각해 보세요. 여기서는 정말 자주 있는 일이거든요. 상인에게 다른 손님에 대해 물어봐야 할 때가 있잖아요. 무례하지 않게 그 사람을 어떻게 가리켜야 할까요? 여러분이 누구를 말하는지 모든 사람이 정확히 알 수 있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말 신나는 건 이거예요. 이 코드를 해독하고 나니까 모든 게 달라졌어요. 갑자기 태국 사람들이 저에게 다르게 반응하기 시작했거든요. 놀란 표정을 짓더니, 기뻐하더니, 진짜로 감명받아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제가 더 이상 그냥 태국어 단어들을 말하는 게 아니라 태국 사람처럼 생각하고 그들이 하는 방식으로 사회적 세계를 정리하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바로 그걸 오늘 여러분과 공유하고 싶어요. 이건 그냥 대명사나 어휘에 관한 또 다른 문법 수업이 아니에요.
태국 사람들이 주변 사람들의 세계를 바라볼 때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이해하는 거예요. 앞으로 몇 분 안에 배우게 될 내용은 태국에서 하는 모든 대화를 완전히 바꿔놓을 거예요. 음식을 주문하든, 친구를 사귀든, 길을 묻든, 아니면 그냥 현지인들과 수다를 떨든 사람에 대해 이야기할 때 완전히 자연스럽게 들릴 거예요. 가장 좋은 점은요? 실제로는 한국어보다 많은 면에서 더 간단해요. 우리가 그, 그녀, 그들, 그 사람, 이 사람, 저 사람들 같은 걸로 복잡하게 고민하는 동안 태국어는 일단 보면 완벽하게 말이 되는 아름답고 논리적인 시스템을 만들어 놨거든요. 자, 준비하세요. 태국어의 가장 실용적이고 즉시 유용한 측면 중 하나로 깊이 들어가 볼 거거든요. 이걸 다 배우고 나면 진짜 현지인처럼 말로 사람들을 가리킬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믿어보세요. 태국 사람들이 그 차이를 즉시 알아챌 거예요. 이 비밀을 풀 준비가 되셨나요? 태국인들이 실제로 주변 사람들에 대해 어떻게 이야기하는지 알아봅시다.
Be Thai like a local, like a local.
태국인들이 실제로 사람들에 대해 이야기하는 방법. 태국 사회 언어의 중심으로 떠나는 여행 분주한 방콕의 커피숍에서 이런 상황을 상상해보세요. 지금 제가 앉아있는 것처럼 여러분도 활기찬 태국 커피숍에 앉아 있습니다. 진한 태국 커피의 향이 공기를 가득 채우고 선율적인 태국어 톤으로 대화가 위닝거리며 갑자기 여러분은 흥미로운 것을 깨닫게 됩니다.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사람들을 가리키고 그들에 대해 이야기하고 그렇게 자연스러운 우아함으로 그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스스로에게 어떻게 저렇게 할 수 있을까? 어떻게 저렇게 자연스럽게 이 사람, 저 사람에 대해 이야기할 수 있을까? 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친구여, 오늘 여러분은 그 비밀을 풀게 될 것입니다. 저는 코디이고 수년간 현지인들과 함께 살아오면서 그들의 비밀과 자연스러운 리듬을 익혀왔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이 주변 사람들에 대해 이야기할 때 평생 태국어를 해온 것처럼 들리게 만들어줄 내부자 지식을 공유하려고 합니다. 기초석
คน
만나기. 제 모든 것을 바꾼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치앙마이의 시장에서 완전히 길을 잃고 길을 물려고 했습니다. 저는 계속 영어로 남자, 여자라고 말하며 사람들을 어색하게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상인은 너무 혼란스러워했고 그때 한 나이 든 태국 신사분이 나서서 마법 같은 한 단어를 속삭여 주었습니다.
คน
이 한 단어는 콘처럼 발음되지만 더 짧고 날카롭게 꼰이라고 하는데 사람 또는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여기 아름다운 비밀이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단어가 아니라 태국인들이 인간 상호작용의 전체 세계를 조직하는 방식을 여는 열쇠입니다.
คน
을 태국어에서 인간을 연결하는 만능 연결사라고 생각해보세요. 한국어에서 우리가 그 사람 또는 이 사람이라고 말하는 것처럼 태국인들은 모든 인간을 지칭할 때
คน
을 기본 분류사로 사용합니다. 우아하고 간단하며 절대적으로 필수적입니다. 발음 팁, 꼰을 콘이라고 말하되 짧게 끊어서 꼰, 한국어 꼰과 같이. 역동적인 듀오, 이 사람 vs 저 사람. 이제 파티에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한국어에서는 저기 있는 그 사람이 누구야? 또는 내 옆에 있는 이 여자분은 정말 재미있어 라고 말하죠. 태국인들은 이것을 표현하는 아름다운 방식이 있고 일단 이해하면 놀랍도록 논리적입니다.
คนนี้
이 사람. 발음. 꽃니. 한국어로 꽃니. 이것은 가까운 거리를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누군가가 여러분 근처에, 여러분의 즉각적인 범위 내에 있을 때
คนนี้
를 사용합니다.
คนนี้ คนนี้ คนนี้
확장된 예시들. 일.
ผู้ชายคนนี้
이 남자. 발음. 푸차이 꽃니. 한국어로 푸짜이 꽃니. 상황. 바로 옆에 서 있는 남자를 가리킬 때.
ผู้ชายคนนี้ ผู้ชายคนนี้ ผู้ชายคนนี้
이.
ผู้หญิงคนนี้
이 여자. 발음. 푸인꽃니. 한국어로 푸인꽃니. 상황. 여러분의 즉각적인 그룹에 있는 여성을 지칭할 때.
ผู้หญิงคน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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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คนนั้น
저 사람. 발음. 꽃난. 한국어로 꽃난. 이것은 먼 거리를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누군가가 방 건너편에, 길 아래에, 또는 여러분의 즉각적인 공간 밖에 있을 때
คนนั้น
을 사용합니다. 확장된 예시들 일.
ครูคนนั้น
저 선생님. 발음. 크루꽃난. 한국어로 크루꽃난. 상황. 운동장 건너편에 있는 선생님을 가리킬 때.
ครูคนนั้น ครูคนนั้น ครูคนนั้น
이.
เด็กคนนั้น
저 아이. 발음, 벽꽃난, 한국어로 대꽃난. 상황, 멀리서 놀고 있는 아이를 지칭할 때.
เด็กคนนั้น เด็กคนนั้น เด็กคนนั้น
실제 상황의 드라마, 대화 전개. 바로 지난주에 제게 일어난 장면을 그려드리겠습니다. 저는 태국 친구님과 함께 야시장에 있었고 이런 대화가 실제로 일어났습니다. 저, 붐비는 시장 건너편을 가리키며 저기 있는 그 상인이 누구야?
พ่อค้าคนนั้นคือใคร
발음, 뽀 까꽃난 크어까이. 한국어로 빠까꽃난 크어까이?
พ่อค้าคนนั้นคือใคร พ่อค้าคนนั้นคือใคร พ่อค้าคนนั้นคือใคร
님, 혼란스러워하며 군중을 둘러보며 정확히 누구를 말하는 거야?
คนไหน
발음, 꽃나이. 한국어로 꽃나이?
คนไหน คนไหน คนไหน
저, 더 구체적으로. 저 외국인 남자.
ฝรั่งคนนั้น
발음, 파랑꽃난, 한국어로 파랑꽃난.
ฝรั่งคนนั้น ฝรั่งคนนั้น ฝรั่งคนนั้น
님, 알아차리며. 아. 그 사람 이름은 마커스야.
อ้อเขาชื่อมากัส
발음, 아오, 까오 추 마커스. 한국어로 아오, 까오 추 마커스.
อ้อเขาชื่อมากัส อ้อเขาชื่อมากัส อ้อเขาชื่อมากัส
이런 자연스러운 흐름, 이런 상호 확인은 태국인들이 매일 사회적 세계를 탐색하는 방식입니다. 대체 게임, 그, 그녀, 가, 이 사람, 이 될 때. 제가 처음 발견했을 때 정말 놀란 것이 있습니다. 한국어에서는 우리가 그, 그녀, 그들에 집착하죠. 하지만 태국인들은? 그들은 종종 그냥 이 사람 또는 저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더 구체적이고, 더 시각적이며, 솔직히 더 흥미롭습니다. 더 많은 실제 예시들. 그녀는 정말 재능이 있어 대신에.
คนนี้เก่งมาก
발음, 꽃니 갱막, 한국어로 꽃니 갱막. 직역, 이 사람 매우 재능 있어.
คนนี้เก่งมาก คนนี้เก่งมาก คนนี้เก่งมาก
그는 내 동료야 대신에.
คนนั้นเป็นเพื่อนร่วมงานฉัน
발음, 꽃난 뺀 푸언 루아 능한찬, 한국어로 꽃난 펜 푸언 루아 능한찬.
คนนั้นเป็นเพื่อนร่วมงานฉัน คนนั้นเป็นเพื่อนร่วมงานฉัน คนนั้นเป็นเพื่อนร่วมงานฉัน
그들은 일찍 집에 갔어. 대신에
คนนี้กลับบ้านเร็ว
발음 꽃니 글랍반네요. 한국어로 꽃니 글랍반네요.
คนนี้กลับบ้านเร็ว คนนี้กลับบ้านเร็ว คนนี้กลับบ้านเร็ว
Be Thai like a local, like a local.
정밀 마스터들, 바로 이 사람. 때로는 누구에 대해 이야기하는지 절대적으로 완전히 명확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태국인들은 바로 이 사람 또는 이 바로 그 사람을 말하는 세 가지 환상적인 방법이 있고 각각 고유한 맛이 있습니다. 일.
คนนี้ไง
발음 꽃니 응아이. 한국어로 꽃니 응아이. 의미 바로 여기 이 사람. 강조와 함께.
คนนี้ไง คนนี้ไง คนนี้ไง
이.
และ
발음 레. 한국어로 레. 의미 정확히 또는 바로.
และ และ และ
삼.
เอง
발음 엥. 한국어로 엥. 의미 본인, 자신.
เอง เอง เอง
극적인 예시 상황들. 상황 누군가 어제 누가 도와줬는지 물을 때.
คนนี้ไงที่ช่วยฉันเมื่อวาน
발음 꽃니 응아이티 추아이찬 무어완. 번역 바로 이 사람이 어제 나를 도와준 거야.
คนนี้ไงที่ช่วยฉันเมื่อวาน คนนี้ไงที่ช่วยฉันเมื่อวาน คนนี้ไงที่ช่วยฉันเมื่อวาน
상황 정확히 누구를 의미하는지 확인할 때.
ผู้หญิงคนนั้นแหละ
발음 푸 인꽃 난 내. 번역 바로 저 여자.
ผู้หญิงคนนั้นแหละ ผู้หญิงคนนั้นแหละ ผู้หญิงคนนั้นแหละ
신체적 묘사의 예술, 생생하게 만들기. 태국 이웃들로부터 배운 유쾌한 특징이 있습니다. 누군가를 외모로 묘사할 때 형용사를 두 번 반복해서 더 자연스럽고 덜 거칠게 들리게 만듭니다. 한국어에서 이시를 붙이는 것과 같습니다. 전통적인 예시들 재구성. 키 큰 사람 어디 갔어? 대신에
คนสูงสูงคนนั้นไปไหน
발음 꼰 수웅수웅 꼰 난 파이나이? 번역 그 키 큰 편인 사람 어디 갔어?
คนสูงสูงคนนั้นไปไหน คนสูงสูงคนนั้นไปไหน คนสูงสูงคนนั้นไปไหน
마른 남자가 떠났어 대신에
คนผอมๆคนนี้ไปแล้ว
발음 꼰 팜팜 꼰니 파이레오. 번역 그 마른 편인 사람 벌써 갔어.
คนผอมๆคนนี้ไปแล้ว คนผอมๆคนนี้ไปแล้ว คนผอมๆคนนี้ไปแล้ว
통통한 여자분이 재미있어 대신에
คนอ้วนๆคนนั้นตลกดี
발음 꼰 우안우안 꼰난 딸록디. 번역 그 통통한 편인 사람 꽤 재미있어.
คนอ้วนๆคนนั้นตลกดี คนอ้วนๆคนนั้นตลกดี คนอ้วนๆคนนั้นตลกดี
성격 유형들, 이런 사람들. 여기서 태국어가 정말 흥미로워집니다. 개인을 묘사하는 것뿐만 아니라 태국인들은 사람들의 유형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마치 그들이 타고난 사회학자처럼 인간 행동 패턴을 분류하는 것 같습니다.
คนอย่างนี้
이런 사람들. 발음 꼰양니, 한국어로 꼰양니?
คนอย่าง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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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คนแบบนี้
이런 타입의 사람. 발음 꼰밤니, 한국어로 꼰밤니?
คนแบบนี้ คนแบบนี้ คนแบบนี้
확장된 실생활 예시들. 관대한 사람들을 묘사할 때
คนแบบนี้ใจดีมาก
발음 꼰밤니 자이디막. 번역 이런 타입의 사람들은 마음이 매우 좋아.
คนแบบนี้ใจดีมาก คนแบบนี้ใจดีมาก คนแบบนี้ใจดีมาก
워커홀릭에 대해 이야기할 때
คนอย่างนั้นทำงานหนักเกินไป
발음 꼰 양난 따뭉한 낙 건파이. 번역 그런 사람들은 일을 너무 열심히 해.
คนอย่างนั้นทำงานหนักเกินไป คนอย่างนั้นทำงานหนักเกินไป คนอย่างนั้นทำงานหนักเกินไป
사교적인 사람들을 묘사할 때
คนแบบนี้มีเพื่อนเยอะ
발음 꼰 밤님이 푸언여. 번역 이런 타입의 사람들은 친구가 많아.
คนแบบนี้มีเพื่อนเยอะ คนแบบนี้มีเพื่อนเยอะ คนแบบนี้มีเพื่อนเยอะ
Be Thai like a local, like a local.
격식 있는 터치, 존경이 중요할 때 때로는 특히 전문적인 상황, 뉴스 보도 또는 격식 있는 상황에서 태국인들은 더 높은 수준의 어휘로 바꿉니다. 일상적인
คน
대신에 그들은
บุคคล
을 사용합니다.
บุคคล
격식 있는 사람을 뜻하는 단어. 발음 북곤, 한국어로 북곤.
บุคคล บุคคล บุคคล
전문적인 예시들. 뉴스 보도에서
บุคคลคนนี้เป็นผู้เชี่ยวชาญด้านเทคโนโลยี
번역 이분은 기술 전문가입니다.
บุคคลคนนี้เป็นผู้เชี่ยวชาญด้านเทคโนโลยี บุคคลคนนี้เป็นผู้เชี่ยวชาญด้านเทคโนโลยี บุคคลคนนี้เป็นผู้เชี่ยวชาญด้านเทคโนโลยี
비즈니스 회의에서.
บุคคลคนนั้นมีประสบการณ์มาก
번역 그분은 풍부한 경험을 갖고 계십니다.
บุคคลคนนั้นมีประสบการณ์มาก บุคคลคนนั้นมีประสบการณ์มาก บุคคลคนนั้นมีประสบการณ์มาก
캐주얼한 지름길, 적을수록 좋을 때. 태국어를 아름답게 효율적으로 만드는 것이 있습니다. 캐주얼한 대화에서는
คน
을 완전히 생략하고 그냥
นี้ นั้น
만 사용해서 사람들을 지칭할 수 있습니다. 단어로 가리키는 것 같습니다. 매우 캐주얼한 예시들. 저분이 너의 여동생이야. 대신에.
นั่นน้องสาวเหรอ
발음 난 농사오러? 번역 저 사람이 너의 여동생이야?
นั่นน้องสาวเหรอ นั่นน้องสาวเหรอ นั่นน้องสาวเหรอ
이 사람은 내 친구야 대신에.
นี่เพื่อนฉัน
발음 니 푸언찬. 번역 이 사람은 내 친구야.
นี่เพื่อนฉัน นี่เพื่อนฉัน นี่เพื่อนฉัน
여러분의 태국어 여행, 동기부여. 친구들, 여러분이 방금 배운 것은 단순한 문법이 아닙니다. 이것은 태국 문화의 사회적 디엔에이입니다. 여러분이
คนนี้ คนนั้น
을 사용할 때마다 여러분은 단순히 사람들을 식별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주변의 인간 세계를 보고 조직하는 아름답고 고대의 방식에 참여하고 있는 것입니다. 생각해보세요. 단 한 번의 수업으로 여러분은 시장, 레스토랑, 사무실, 사교 모임에서 대화를 탐색할 수 있는 힘을 얻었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현지인들이 매일 사용하는 것과 같은 자연스러운 흐름으로 사람들을 식별하고 묘사하고 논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 진짜 마법이 있습니다. 태국 사람들은 여러분이 이런 패턴을 올바르게 사용할 때 즉시 알아차릴 것입니다. 그들은 여러분이 그들의 단어뿐만 아니라 관계와 사회적 공간에 대한 그들의 사고방식을 이해한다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그들의 언어를 진정으로 말해야 할 방식으로 말하고 있기 때문에 그들의 얼굴이 진정한 감사로 환해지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내일 여러분이 방콕의 거리를 걸을 때, 또는 태국 동료들과 채팅할 때, 또는 푸켓에서 새로운 친구들을 만들 때 이 순간을 기억하세요. 여러분이 이제 태국 사회적 상호작용의 가장 기본적인 도구 중 하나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작게 시작하세요. 근처에 있는 누군가를 가리키며
คนนี้
라고 말해보세요. 방 건너편에 있는 누군가를 가리키며
คนนั้น
이라고 말해보세요. 사람들을
คนแบบนี้
이런 타입의 사람이라고 묘사하는 연습을 하세요. 현지인처럼 태국어를 말하는 여러분의 여행이 이제 거대한 도약을 했습니다. 여러분은 더 이상 단순히 언어를 배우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태국인의 눈으로 세상을 보고 태국적 패턴으로 생각을 조직하고 진정으로 태국적인 방식으로 사람들과 연결하는 법을 배우고 있습니다. 계속 연습하고 계속 탐구하고 가장 중요하게는 그 호기심을 살려두세요. 왜냐하면 지금부터 여러분이 나누는 모든 대화는 이런 새로운 기술을 사용하고 더 자연스럽게, 더 연결되게, 더 진정으로 태국답게 들릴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입니다. 커피숍 대화들, 시장 협상들, 친근한 교류들, 모든 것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은 그것들을 위해 준비되었습니다.
สู้ๆนะ
계속 화이팅! 여러분은 할 수 있어요.
Be Thai like a local, like a local.
현지인처럼 태국어 말하기로 가는 관문? 와! 정말 놀라운 여행을 함께했네요. 여러분이 방금 발견한 놀라운 보물이 무엇인지 간단히 다시 한번 상기시켜드릴게요. 오늘 여러분은 모든 태국인들이 주변 사람들에 대해 이야기할 때 사용하는 비밀 기초를 배웠습니다. 이건 그냥 무작정 외워야 하는 어휘가 아니에요. 이것은 칠천만 명이 넘는 태국인들이 일상 대화에서 서로를 연결하는 실제 사회적 운영 체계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가까운 사람과 먼 사람을 구분하는 방법을 알게 되었어요. 완벽하게 말이 되는 간단하고 우아한 패턴을 사용해서 말이죠. 누구에 대해 이야기하는지 정확히 가리켜야 할 때 어떻게 아주 정밀하게 할 수 있는지 발견했습니다. 사람들의 외모를 묘사하는 아름다운 기술도 배웠어요. 거칠게 들리지 않고 친근하게 들리는 자연스럽고 부드러운 방식으로요. 가장 중요한 건 다양한 유형의 사람들에 대해 이야기하는 비밀을 풀었다는 거예요. 관대한 사람들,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 사교적인 사람들에 대해서요. 게다가 언제 친구들과 편하게 말하고 언제 업무 상황에서 더 격식 있는 언어를 사용해야 하는지도 이제 알게 되었어요. 하지만 정말로 이해해 주셨으면 하는 건 이거예요. 이건 시작에 불과해요.
오늘 배운 것은 거대하고 아름다운 집의 열쇠를 받은 것과 같아요. 탐험할 방이 정말 많고 태국인들이 실제로 어떻게 생각하고 말하고 서로 소통하는지에 대해 발견할 비밀이 정말 많거든요. 제가 이런 수업들을 만드는 이유는 태국어를 배우는 것이 완전히 다른 세계로 이어준다고 진심으로 믿기 때문이에요. 음식 주문하거나 길 묻는 것만이 아니에요. 물론 그런 것도 훨씬 잘하게 될 거예요. 하지만 그보다는 지구상에서 가장 따뜻하게 맞아주는 문화 중 하나의 마음과 영혼을 이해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께 솔직한 부탁이 있어요. 이런 자세한 수업들을 만드는 데는 엄청난 시간과 에너지가 들어요. 매 에피소드마다 몇 주씩 연구하고, 쓰고, 촬영하고, 편집하거든요. 왜냐하면 실제 태국어와 문화에 대한 최고의 통찰력을 여러분께 드리고 싶거든요. 하지만 여러분의 지지가 있어야만 이 여행을 계속할 수 있어요. 이 수업이 도움이 되셨다면, 갑자기 모든 게 이해되는 그 아, 순간을 느끼셨다면, 더 배우는 것에 대해 흥미를 느끼신다면, 그럼 제발, 제발 이 채널이 계속 살아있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새로운 수업을 절대 놓치지 않도록 알림을 켜주세요. 이 컨텐츠가 여러분에게 중요하다는 걸 유튜브에 알려주기 위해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게 있어요. 한번 보고 그냥 넘어가지 마세요. 이 수업에 여러 번 돌아와 주세요. 다시 듣고 패턴을 연습하고 자연스러워질 때까지 마음 깊이 스며들게 해주세요. 진짜 언어 학습은 반복과 연습을 통해 일어나는 거예요. 한번 보는 걸로는 안 돼요. 여러분의 꿈이 태국을 방문하는 것, 그곳에서 사는 것, 단순한 관광객이 아니라 진짜 친구로서 태국인들과 소통하는 것, 그들의 농담, 이야기, 세상을 보는 방식을 이해하는 것이라면 이 채널이 바로 그 꿈을 현실로 만드는 길이에요. 저는 정말 많은 놀라운 수업들을 계획하고 있어요. 태국인들이 어떻게 감정을 표현하는지, 어떻게 존경을 보이는지, 어떻게 친구들과 농담하는지, 어떻게 복잡한 사회적 상황들을 헤쳐나가는지 탐험할 거예요. 모든 수업이 여러분을 진짜 현지인처럼 생각하고 말하는데 더 가깝게 데려다 줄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이 이 여행에서 저와 함께한다는 걸 알아야 해요. 지금 구독하고 알림 벨을 누르고 함께 멋진 걸 만들어가요. 여러분의 지지는 저만 돕는 게 아니에요. 앞으로 이 수업들을 발견하고 태국어와 문화와의 관계를 변화시킬 모든 미래의 학습자들을 돕는 거예요. 우리 태국어 학습 커뮤니티의 일원이 될 준비가 되셨나요? 함께 해봐요.
Be Thai like a local, like a loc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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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 Thai like a local, like a local.